바랍니다.
후보자님, 정유라 사태 이후에 급조된 대책인 특기자 최저학력제, 그리고 전국대회 참가 횟수 제한제도, 저는 너무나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작년에 교육부에서 땜질식으로 급조한 전국대회 참가 횟수 제한은 2018년도에 폐지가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아직은 잘 모릅니다.
네, 이건 공청회에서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거센 반발했기 때문에 폐지된 겁니다.
그걸. 예. 예. 예.
그게 2년 기간의 동안에 학생들이 국제대회나 전국대회 참여를 못해서 경기력이 많이 향상이 안 됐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러거든요. 이게 머리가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하는 머리가 있습니다. 또 운동은 운동 잘하는 특히 하는 그런 전문성을 가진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시합을 많이 내보내면 경기력이 향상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무조건 공부하라 이렇게 하면 공부가 되겠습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학교 체육에서는 또 학력 또한 기본적으로 좀 갖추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요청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만든다고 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건 물론 기본 공부는 해야죠.
예. 예.
그런데 최저학력제는 대한민국의 박태환과 김연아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체육한 사람들이 전문성 있는 사람들이 생각입니다. 그리고 탁상공론으로 앉아서 이렇게 이런 대안을 제시한 공무원들도 좀 자성해야 됩니다. 확실히 전문가들한테 알아보고 이런 정책 대안도 제시해야지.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당했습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후보자의 역사관에 대해서 좀 묻겠습니다. 우리 역사관은 그 상고사와 고대사에 대한 정체성, 정통성, 역사성, 민족 정기를 세워야 됩니다. 맞죠?
예.
예. 그런데 본 의원이 기회 있을 때마다 강조했지만 우리 고대사는 과도의 승자 독식의 섬이다. 삼국유사나 삼국사기, 그 다음에 우리 요서나 당서나 동이정이나 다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문 대통령도 그런 점을 지적했죠. 가야사 복원에 대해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민족사관의 경도대에서 잘못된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장이 되신다면 백제사, 가야사, 발해사를 연구를 확대해서 우리 민족 정기를 세우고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역사 왜곡을 대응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한번.
예, 특히 최근에 일본의 역사 왜곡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지 않습니까? 참으로 실망스럽기 짝이 없고 도저히 그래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올바른 역사를 알고 그리고 그에 합당한 역사의식을 갖도록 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저도 여기에 나름대로 좀 공부를 해서 조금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역사가 잘못된 게 많습니다.
예. 예.
방금 얘기했던 가야사나 백제사나 발해사가 너무나 축소되고 그 어떤 주류 학자들에 의해서 좀 이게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부분이 많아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정부에서 교육부 장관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닙니까? 교육부 장관이 된다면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우리의 정통성과 정체성과 역사성을 우리 후진들한테 남겨줘야 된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역사관을 가지고 계시냐 그 말씀입니다.
예, 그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예.
그렇게 꼭 하시겠죠?
예, 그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